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게임채널 미스테의 민입니다. 네, 이번에는 60주차 돌연변이 아바투르 플레이 해보도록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키겠음.
하겠습니다. 동맹은 보라준이고요. 아마 근데 보라준이어서 아마 버스를 타지 않을까 싶은데
어디서?
뭐 일단 해볼게요. 어지간하면 깨지 않을까 싶어요. 막 초반에 막 터지는 거 아니면 깨지 않을까 싶어요. 아바투르 안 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네, 여기다 깔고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가축 변이 해주시고. 솔직히 살병갈만 아니면 좋겠네요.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저는 스카이를 할 거기 때문에 최대한 테크 타는 걸 위주로 하겠습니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뭘까요? 아, 사신이네요? 헐, 이럴수가. 좀 부담되는 애죠? 완전 땡스카이네.
적테란 전장에서 발견.
뭐해 뭐해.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베스핀 가스가 없어.
빨리
어쩔, 그건 안 돼.
빨리 멀티를 가져가야겠어요.
아직 그래도 초반에는 스카이가 안 오기 때문에 자, 하이브 얼른 가야 되죠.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좀 더 붙여야 돼.
예, 막았죠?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맙소사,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변이 완료.
자, 빠르게 테크를 일단 탈게요. 지금 거대 등차 하나 해주고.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저그와 프로토스 유전자 모두 진임. 조사해야 함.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아이고, 맞겠죠? 오케이. 업그레이드 됐겠죠? 오케이. 혼종밖에 없으니까. 와, 사거리 봐. 이게 제가 어느 정도 갖춰지기 전까지는. 암기 뭐해, 빨리 썰어. 빨리 썰으세요. 아니, 뭐하세요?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가스가 진짜 만성으로 가스가 딸리거든요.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초반엔 보라존한테 맡길 수밖에 없어요.
곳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자, 거대 괴수.
거대 괴수 진화 중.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아싸!
주위의 청정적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진화 완료.
포식기가 진짜 핵심이거든요. 진짜 포식기랑 가디언, Devourer랑 가디언만 모으면 될 거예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가스가 없어.
바퀴는 그냥 몸빵용이고, 솔직히.
변이 완료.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위협 감지. 군단은 맞서 싸울 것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게 나중에 중반에 스카이로 넘어가기 때문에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바퀴는 그냥 몸빵용입니다, 솔직히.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활용해야 함.
동맹이 전투 중이야.
포식기 앞에서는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놈들을 쓰러뜨려라. 신속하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거대 괴수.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베스핀 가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좋아요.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위험한 생명체 박멸하는 것이 좋음.
상대가 스카이면 오히려 좋습니다. 그냥 땡푸쉽게 하면은 다 끝나요. 진짜 개셉니다, 공주.
아주 창조적이야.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이쪽으로 가서 이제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이거 동명한테 맡기고
공격받고 있어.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다수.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고목도 깰만한 것 같아요. 바퀴 업그레이드나 해줄까? 공업까지는 여유가 없고요.
불안정한 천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혼종이 느껴집니다.
아몬이 하수인들을 보냈구나.
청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예상된 결과임. 적절한 전술 사용됨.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가서 도와줘.
공격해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전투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진행 중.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빼야겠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동맹이 우리 기지에서 일반인을 처치하고 있어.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힘을 올릴 시간이야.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무난합니다. 너무 오래 말을 안 했다. 아바투르 진짜 재밌네요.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우리의 방어 뚫을 수 없음. 목표는 살아남을 것임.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가운데 거 맞고 가면 되겠죠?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진짜 개셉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 기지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시간을 멈추겠다.
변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와, 포식기 진짜 세요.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녹네.
베스핀 가스가 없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알겠음. 적절히 대응하겠음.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동맹 기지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와우.
베스핀 가스가 없어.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적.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와, 데스볼 진짜 개오집니다. 많이 먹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와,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아바투르랑 보라준 둘 다 진짜 캐리어 될 수 있겠네요. 아바투르 단점은 딜은 진짜 좋은데 기동성 문제 같아요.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아바투르 클리어했습니다.